이스라엘의 영웅 다윗. 하지만 그가 저지른 끔찍한 죄로 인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는 한밤중에 자신의 왕국에서 가장 충실한 전사 우리아의 아내 아름다운 밧세바를 보게 됩니다. 음흉한 탐욕이 그의 마음을 잠식하고 다윗은 그녀를 자신의 침대로 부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밧세바는 임신을 하고 이 사실이 다윗을 더욱 두렵게 만듭니다. 그가 선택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아를 전투에서 죽이며 그 책임을 회피하려 한 것입니다. 그는 전장에 우리아를 보내고 적군이 그를 공격하게 하여 결국 그의 생명을 빼앗습니다. 이 모든 과정과 그로 인해 일어난 비극은 다윗의 심각한 죄로 이어지고 그의 삶은 영원히 변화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권력과 탐욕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몰아넣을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27절에 나옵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유혹에 빠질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